웰컴키트 제작 이유요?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좀 전달해 준다거나 새로운 직원이 왔을 때 환영 메시지도 전달해 줄 수 있고, 그리고 필요한 사무용품 같은 것들도 전달해 줄 수 있다. 이런 것들이 있는데,
웰컴 키트를 제작하게 된 건 회사에 대한 소속감과 애착심을 위한 일종의 응원 선물입니다. 단순히 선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성원들 모두가 ESG 경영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환경보호에 대한 의미를 함께 실천할 수 있도록 본 키트를 제작했습니다.
제품 선정 이유요. 일단 제품 구성품을 좀 선정할 때 저는 중점을 두고 봤던 게, 첫 번째는 좀 쓸모가 있어야 되죠. 실용적이어야 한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예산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좀 선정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런 굿즈거나 무료 판촉물 같은 느낌이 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좀 찾아봤고요. 그래서 선정하게 된 것들이 좀 약간 친환경적이면서 기업의 핵심 가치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좀 구성을 해봤어요. 환경보호를 위해서 좀 플라스틱과 비닐 사용량을 좀 줄일 수 있는 주택백이라든지 reusable 텀블러, 그리고 대나무 칫솔, 이런 것들로 해서 좀 환경적이고 친환경적이고 좀 제로 웨이스트 운동을 좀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저희 이거 reusable 텀블러랑 그 구성품을 좀 짜고 있는데 거기에 들 멘트를 좀 짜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생각한 게 Save the Turtle, 저희가 거북이 꿈이잖아요. 그거를 좀 놓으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봤고요. 그거에 대한 대표님과 디자이너분과 그런 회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.
ESG를 처음 들었을 때 어렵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보다 쉽고 유쾌하게 표현하기 위해 서툴지만 순수한 아이들의 관점이 되어보기로 했습니다. 아무래도 아이들의 감성을 살리는 게 어렵다 보니까 여러 조언도 구해보고 여러 방법으로 그려보고 수많은 사례들을 찾아보며 수백 개의 시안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정말 끝이 안 보이고 힘들었는데 막상 결과물을 제 눈으로 보고 다른 분들이 받고 기뻐해 주시는 것을 보니 뿌듯했습니다. 모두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